기아의 신년 빛나는 걸음, 그 마음이 우리에게 다가왔죠. 기아차 레이 소중한 선물, 우리의 내일을 밝혀주었죠. 나힘의 온기 함께하는 여정, 희망이 우리 안에 피어나요. 사회공헌 그 따뜻한 약속, 기아의 사랑을 간직할게요. 이제 우리도 나누며 살게요. 받은 사랑을 되돌려줄게요. 함께하는 삶 그 길을 따라서 우리의 이야기를 이어갈게요. 함께 가요 레이와 나, 기쁨 가득한 이 길 위에 고마운 마음 가슴에 안고 우리는 더 멀리 나가요. 나임의 온기 함께하는 여정, 희망이 우리 안에 피어나요.
역시 김성호 많이 해왔어.
사회공헌 그 따뜻한 약속, 기아의 사랑을 간직할게요. 나든의 온기 함께하는 여정, 희망이 우리 안에 피어나요. 사회공헌 그 따뜻한 약속, 기아의 사랑을 간직할게요. 이제 우리도 나누며 살게요. 받은 사랑을 되돌려줄게요. 함께하는 삶 그 길을 따라서 우리의 이야기를 이어갈게요. 함께 가요 레이와 나, 기쁨 가득한 이 길 위에 고마운 마음 가슴에 안고 우리는 더 멀리 나가요.
너도 먹어봐. 너 지우가 만든 거 먹어봐야지.
우리는 더 멀리 나가 이어갈게요.
함께 가요 레이와 나, 기쁨 가득한 이 길 위에 고마운 마음 가슴에 안고 우리는 더 멀리 나아가요.
기아 자원봉사자와 함께 농구해서 재밌었고 샌드위치 만들어서 재밌었어요. 다음에 또 하고 싶어요.
매일 기아 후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기아 레이 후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.
레이차 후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.
기아 자원봉사 빌어줘서 감사합니다.